아, 자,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걸그룹 노래 좀 틀어줘봐.
오케이, 걸그룹 노래, 걸그룹 뭐 블랙핑크, 블랙핑크, 블랙, 블랙핑크, 블랙핑크 지수, 지수 예나, 지수 예나 누구야?
응. 어. 걸그룹 노래 좀 틀어줘. 어, 지수.
어? 야, 블랙핑크 누구야? 아, 이거 예나 아닌데. 야, 누구야?
수지, 수지.
아, 제니, 제니. 자, 제니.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블랙핑크 팬분들. 자, 블랙핑크 노래, 블랙핑크 노래 그 멈출 수 없는 그 노래 길이 십 초잖아. 자, 바로 가고 있습니다. 빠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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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빰빠빰 빠빰 빰빰빰 빰빰 따따따따따따따 빠빠빠빠빠빠 따따따따따따따따 멈출 수 없는 달림은 오늘서. 오, 미쳤고. 자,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자, 자, 액장난 지랄하지 마시고 미친 새끼들아. 자, 자, 액장난 입딱지 입딱지 개닥치세요, 여러분들. 자, 이거 하다가 오늘 오늘 응급실에 실려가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어, 누구야, 누구야? 이 새끼는 왜 에버튼을 골랐어?
오, 팀 개 좋아, 팀 개 좋아. 팀 개 좋아, 팀 다 카드.
멈출 수 없는 이 설림은 오늘 소리로. 자, 야, 야, 아니 엠피 잡고 있는데?
별로 안 좋은데? 아니, 별로 안 좋은데? 라카제트 카드가 있는데? 별로 안 좋아. 갖다 버려. 오케이.
나나나 우리 사랑은 불쌍해. 자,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세 장 연속 조져버려. 누구야? 자, 조하트.
조하트! 얘 누구야?
어우, 어우, 막.
방당다.
아니, 근데 골키퍼가 두 개 떴어.
디, 디아스.
골키퍼가 두 개 떴어. 자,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자, 미쳤고요. 추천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즐겨찾기 하신 분들. 자, 자, 일단 다포님 신청되셨고, 자, 다포님 킥 좀 드릴게요. 자, 그 다음 신청하신 분 계십니까? 야, 하트 용민 너 신청할래?
가자!
자, 감사합니다.
파트리시우!
자, 자, 기다려. 여기서 이제.
아니, 이 상태 거 이거 하고 까야 돼, 일단.
거의, 거의 어, 이상 될거 빠, 따따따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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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출 수 없는 이 설림은 on and on and on.
어. 아니, 똥 싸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니야. 줄 순 없어 우리 사랑 지금 지금
떴다!
제발 오메 메시 제발
카레, 카레즈! 메시, 메시! 메시!
메시
와!
메시 메시 come on come on check it out 리오넬 메시 와 와
와! 아니, 나는 인신, 아니, 나는 왜 인신이냐? 나는 왜 인신이냐고!
와
아니, 나는 왜 인신이냐고!
몰라. 어, 오늘 십 레전드다. 야, 이제 호날두 뽑자.
아니, 나는 왜 인신이야?
야, 날도 뽑으러 가자. 카드깡 십 재밌다. 카드 십 재밌다. 개 재밌다. 레전드다. 레전드. 레전드야, 레전드. 레, 레, 레전드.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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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레전드. 레, 레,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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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네, 오, 심 레전드입니다, 여러분들. 거의 개 레전드, 거의 피파 나오면 비감 세상, 이거는 거의 비감 세상이에요, 여러분들. 와, 개 미쳤습니다. 살다 살다 이렇게 카드깡이 재밌을 수도. 왜냐면 기존에 그냥 나왔다면 이전은 막 얼굴이 거의 윙이 벗겨가지고 빰빰빰빰빰빰빰 이렇게 나오니까 거의 재미없을 수가 없어요. It's funny time입니다. 레전드입니다, 여러분들.
오, 좋아, 노래 좋다.
네네네네네. 자, 그럼 추천 누르시면 아이린 같은 여자친구 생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아이린이, 아, 자, 잠시만요. 아이린 같은 여자친구가 오빠 나랑 사귈래? 거의 레전드예요. 추천 안 누르시면 감스 같은 새끼가 오빠 나 오늘 집 비었다. 레전드 레전드. 자, 추천 누르세요. 투표 안 하시면 투표 안 하시면 오빠 엄마 아빠 여행 가셨고 오! 오! 레전드 방송. 근데 투표하면은 아이린 같은 여자가 오빠 오늘 자, 개 레전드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자, 자, 십오 졌습니다, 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자,
누구시고요?
자, 자, 가고요. 자, 자, 이거 누구세요?
누구시고요?
오, 야, 이거 다섯 개야. 야, 잠깐만, 자이올티 이거 왜 나갔냐? 야, 킵해줘야 되는데 이 새끼. 잠시만요. 오, 어, 나 갑자기 크리즈마인 줄 알았어.
오, 필리피, 아, 오, 필리피 루이스.
크리즈마인 줄 알았어.
오, 스네이더.
오, 자, 스네이더 나쁘지 않아.
야, 오랜만이다. 스네이, 스네이더.
오케이. 야, 네임밸류.
누구, 누, 누구야, 누구야?
아,
오, 이바노비치, 오.
아, 아우, 씨, 자,
누구야, 누구야?
아, 아, 자, 자, 마지막입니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거?
마지막, 오늘 마지막. 자, 오늘 마지막 스케줄. 호날두 뽑아야 됩니다. 마지막. 자, 가자!
제발, 몸캠! 몸캠!
제발! 십오 개!
몸캠! 몸, 아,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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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인데?
또 메시야?
몸캠! 메시!
야, 또 메시!
와, 메시 두 개 뽑았어!
자! 메시 두 개! 샤스! 야, 또 메시다.
와, 근데 느낌 죽이네.
와! 메시 두 번 축하드립니다.
아, 뭐야, 오, 뭐야, 어디 갔어?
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